좋아요. 싸워봅시다. 일단 주위를 살펴보고 불은 끄고. 불이 꺼져서 아마 누군가 오겠죠?
Hey, looks like this.
나 이거 어떻게 던지냐 근데? 이게 에임이 안 맞으면 던질 수가 없는데.
Too much room. What the fuck?
아, 와. 하지 마라. 두 번 안 말한다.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위험하게 왜 그래? 이 새끼들이. 기다려. 나 아직 준비가 안 됐거든? 오케이. 피가 좀 간당간당한 것 같은데 하나 먹어야겠다. 먹는 게 아니라 찔러야겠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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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완벽해. 어우, 야, 깜짝아. 놀래라. 어어어. 하지마. 장전하고. 좋아. 긴장하지 마. 할 수 있다고. 별거 아니야. 야, 무슨 미술품도 있고 여긴 뭐 하는 데지? 이 나쁜 놈들이구만 이거. 건방진 놈들 같으니라고. 아, 샷건 너무 멀다. 샷건 쏘기에. 샷건이 근데 사거리가 꽤 긴데? 웜에 뭘 쏘는 거요? 좋아. 잘하고 있어.
덤벼라 이 건방진 놈들아. 이 뭐야? 마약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악의 무리들 같으니라고. 조심합시다. 뭐가 막 뽕뽕 터질 수도 있어. 고추를 쏴버릴 거야. 일로와. 새끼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일로와. 와, 맷집 봐. 다 죽었나? 오케이, 다 처리된 것 같아요. 좋아. 이런 데는 보통 숨겨진 아이템들이 있기 마련인데 보이는 게 없죠? <clears throat> 계세요?
Drop your weapon, блядь.
예?
Hands behind your head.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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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an unexpected encounter. Looking for the Dark One, huh? Well, maybe there is a hope for you and Polis. But <clears throat> you're too late. Yeah, those Dark Ones of yours are the real deal, yeah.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Comrade Korbut had an eye on them for a long time. Just imagine them domesticated, then unleashed on the enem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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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ady, steady, steady now. All right, all right, you're on top, D'Artagnan, you are on top. What now? You were looking for the Dark One, right? Well, he is nearby, at Oktyabrskaya. I can take you there. No tricks this time. You have my word.
나 눈이 왜 이렇게 흐려져?
Now! Artyom? No!
쏴! 쏴! 아,
Shit, he got away.
뭐했니?
Why did you attack the storage alone? You could have tried to call me. Well, things worked out, but you'll have to get out of here on the double.
나 여기서 빨리 해서 나가야 된대.
I know an exit to the surface here. There's a swamp, but it's traversable. Let's go.
뭔가 플레이가 대담해진 것 같지 않아? 굉장히. 비밀문인가? 아, 충전, 충전. 아, 이걸 왜 써? 충전하라니까. 비밀 통로구만. 쏴질 것 같은데 왠지? 쏴도 됨?
Put this on. That's for the gangsters.
이게 뭐야? 혹시 그 방어력이 좋은?
오, 쓸만한 것 같은데. 나 이제 가? 쏴도 됨? 간다 나 그럼. 튼튼한 방어복을 얻은 것 같아요.
If I'm lucky, our people will be waiting for me at the outpost in the abandoned church.
운이 따라준다면 아군이 버려진 교회 전초기지에서 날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I will tell them everything I know about Pavel, about a test of some kind they're going to conduct, and will continue my way to Oktyabrskaya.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그들에게 전달해야 한다. 파벨에 관한 것과 놈들이 어떤 실험을 감행할 것이며 그리고 내가 악타브리스카야로 가야 한다는 것을 말이다.
The Dark One is there.
검은 존재는 그곳에 있다. <clears throat> 밖에 나왔네요. 얘도 따라 나오네?
Here it is, the swamp. The base is right across, in the church.
이곳을 건너가면 교회 기지로 갈 수 있어.
Can't see it from here.
여기선 안 보이지만 저쪽으로 가면 연락선이 있는데 연료가 필요하고 비행기나 주유소에서 얻을 수 있을 거야.
There's a powered winch ferry. It needs fuel. You should be able to get some in the plane or in the cache at the gas station. Stay out of water if you want to live.
살고 싶으면 물속엔 들어가지 마.
Well, that's all. Good luck, Artyom.
끝? 가는 거야? 또 혼자가 됐구만. 살고 싶으면 물엔 들어가지 말라고 했고 연료를 찾아야 된다고 했죠? 연료. 일단 지도를, 내비를 보면 이쪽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물에 왜 들어가지 말라 그랬지? 들어가면 죽나? 응? 뭐지? 늪이라서 막 빠지고 그러나? 유령인 줄 알았어 나. 보통 이렇게 템이 있기 마련이지. 그럼. 이거 뭐야? 거미 아니야? 이건 뭐지? 크레모아? 요, 크레모아도 있어? 야, 이게 깜짝아. 그 맷집이 왜 그렇게 좋으세요? 아.
어딜 쳐맞아야 죽으시는 거죠? 쌍놈. 야. 아. 주딩이는 안 맞나봐? 얘네 왜 이렇게 세? 야, 방심하면 그냥 작살 나겠는데. 그리고 샷건보다 이게 낫겠어. 저기 그거 같은데. 그 뭐야, 기름차? 여긴 뭐지? 소이수류탄인가? 저거 막는구나. 건방지게. 어, 뭐야? 왜? 뭘? 왜? 뭐가? 형 잠깐만. 내가 이렇게 약했었나? 그쵸. 폴아웃처럼 핵전쟁 하다가 요꼴이 나서 요딱으로 된 겁니다. 아, 나 방독면 다 깨져가네. 큰일났네. 우짠디? 그걸 왜 벗죠? 아, 새거다. 나이스요. 이게 너무 약한 것 같아, 총이. Shrimp, shrimp. 저기 맛있다던데. 잠깐. 뭐야 이거 그거잖아. 원에 나왔던 거. 어, 기름이다. 찾았다. 아, 비었. 어, 이건 들었다. 이건 뭐야? 기름이 없어? 없어. 마치 소용돌이를 향해 하는 기분이다. 내 주변에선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갑자기 일어나기 시작했고 난 지금 그로 인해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다. 어디를 가더라도 주변 사람들은 모두 전쟁 얘기만을 한다. 그것에 대비하는 사람도 있었고 도망치는 사람도 있었다. <clears throat> 그렇대요. You know what I'm saying? 뭐야, 왜, 뭐. 물 안 들어갔는데? 헐. 여길 왜 못 가? 아, 된다.
어디, 나 길 잃어버렸어. 이쪽. <laughs> 이쪽인데. 저 비행기 저거 말한 건가 보다. 저기서 기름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했거든요. 이런 개병. 저거 어떡하지? 야, 어? 안 되는데? 어어어어! 어? 죽나요? 어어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안 보여. 어딨어? 이놈! 이놈! 널 죽여버리겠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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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똥꼬, 똥꼬, 똥꼬. 오지마, 오지마. 죽어, 죽어, 죽어라고, 죽어. 살려주세요. 오! 맞았네. 막 나 끌고 댕겨. 이 자식이. 아야. 물에 던진 거 아니지? 물엔 던지지 말아줘. 물이 굉장히 위험하다고 했거든? 여기 숨어있으면 얘 못 올 거야 아마. 예? 뭐가요? 아, 촉수 형님. 이걸로 쏴야지. 이 자식 안 없어지나? 비행기가 저쪽인데? 아, 그걸 왜 켜? 봐봐. 그거 봐, 저쪽인. 아이, 왜 이래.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이놈이 계속 공중을 배회하고 있단 말이지. 저렇게. 아, 샷건이구나. 죽어, 이 새끼야. 죽으라고. 어? 권총이 제일 센 것 같아요. 권총으로 잡았어요. 더 있나?
좋아, 여기까지만 가면 된다고. 또 있나봐, 또 있나봐, 또 있나봐. 들어가, 들어가. 안으로. 정화통 갈고. 아까 내가 좀 많이 때려놔서 쟤 죽은 건가봐. 그죠? 요 놈이. 쟤 나 잡으려고 저거. 죽었어? 야, 권총 왜 이렇게 세? 탄 아껴야겠다. 권총 짱짱맨이었어. 좋아, 이쪽으로 가면 되나? 오케이. 잘 찾아온 것 같아. 여기 기름이 있단 얘기지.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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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기름. 누가 있었나 본데 여기? No, no. 뭔데? 누구신데요? 전 도망갈게요. 도망을 못 가네? 성님, 뭐 하십니까? 뭐야 저 호구는? 바보 아니야 바보. 자, 일단 지도를 꺼내서 이쪽으로 가라고? 기다려봐. 길이 있는 것 같아. 슈림프들이 땅을 돌아다니는데 약속이랑 좀 다르잖아? 물에만 들어가지 말라며. 이쪽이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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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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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나오라고. 살아야 돼, 살아야 된다. 아니, 이거였구만. 이걸 타면 돼?
응? 뭐지? 아, 지저분해졌어. 아이고야, 뭐야, 누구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형. 잠깐만요. 너무 지저분해갖고 지금 보이질 않아요. 아, 이것도 버팅기기인가? No no no. 닦고 닦고. 천천히. 긴장하지 말고 천천히. 아, 방독면 또 깨짐요. 일로와, 이 새끼야. 어디 있어? 침을 뱉나? 건방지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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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뭐야? 어우, 아파라. 어, 쟤네끼리 싸운다. 고맙, 고맙. 너도 맞아라. 둘이 싸우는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타면 돼. 쟤네 둘이 싸우라 그래. 됐어, 탔어, 탔어. 탔다고, 탔다고. 뭐 탄이 부족하다고요? 그러네? 아, 큰일났다. 너무 막 썼나봐. 좋아, 이제부터 집중해서.
I made quite a lot of noise pushing through the marshes.
습지를 지나느라 제법 큰 소란을 피우고 말았다. 만약 교회에 아군이 있다면 곧 만나게 될 것이다.
If there really are our people in the church, I will soon meet them.
아직도 교회가 아니라는 거야? 큰일이구만. 멈췄다. 오케이, 육지다. 넘어가. 이거 뭐지? 필터였나? 그래, 필터는 중요하지. 이 방독면 좀 바꾸고 싶은데 안 바꿔줄려나?
오케이, 바꿨고요. 보자, 일단 목표가 교회에서 레인저들을 만나라고 하는데 라이트 켜고 탄도 얼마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진행해야 돼. 와, 이건 좀 안 좋은데. 여기가 교회인가? 혹시? 어? 나 불렀는데 지금? 교회로 이동하래. 나도 그러고 싶거든요? 이거 왜 해체가 안 되지? 됐다. 전초기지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교회로 빨리 이동하래. 알았어. 뭐지? 무슨 소리지 이거? 어디지? 전혀 모르겠어 길을. 뭐 이렇게 생겨먹었어? 방사능인가 지금? 혹시? 안되겠다. 이거 들고 뛰어야겠다. 지금 탄이 얼마 없... 어머나! 와, 맷집 봐라? 얘네 왜 이래? 아, 퍽!